맛집과 멋집이 많기로 부산의 둘째가라면 서러운 동네. 오늘은 이 근방에서 가장 유명한 중국집을 방문해볼까 합니다. 동보성. 일단 면부터 살펴보는데 면은 뭔가 깨끗한 느낌이랄까요. 그리 탱탱한 것 같지는 않지만 뭔가 포근히 보듬어 줄 것 같은 면. 동그랗고 예쁘게 구워진 달걀 올려졌고요. 짜장을 보는데 삼선이라 그런지 가장 먼저 오징어가 보입니다. 양도 제법 많고요. 살아있는 양파, 푸짐한 건더기, 소스 넉넉하고요. 면 위로 부어지는 소스에서 나오는 달큰 짭조름한 향이 입맛 땡기게 하네요. 볶음밥입니다. 척 봐도 잘 볶아진 듯 보이네요. 색은 좀 짙어 보이는데 밥알이 알알이 살아있고 달걀과 채소, 밥들의 뒤섞임이 좋고요. 고슬고슬함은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이고요. 일단 비주얼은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짬뽕입니다. 와, 첫인상 강렬하네요. 가장 먼저 색깔로 침샘을 자극합니다. 짬뽕 안쪽까지 살펴보는데 역시나 나름 재료가 푸짐합니다. 동보성, 일단 재료를 아끼는 집은 아닌 건 확실합니다.